안녕하세요. 네, 용산 잡는 경산 더불어민주당 경산시 지역위원장 김기현입니다.
아, 용산 잡는.
반갑습니다. 네.
우리 김기현 위원장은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경산 지역, 경산시, 경북 경산시를 맡고 있는 지역위원장이신데, 경산이 그 대학이 14개 있다 그랬어요?
13개인데요.
13개.
사이버대학 3개고 10개는 이제 지역대학. 네.
지역대학이 10개, 사이버대학은 3개.
네.
그러니까 구미, 김천, 그리고 경산, 포항 이런 데 한번 해보려고.
네. 네. 포항.
한번 해볼만해요?
해볼 만하죠.
지금 국민의힘이 이런 식으로 국민의 뜻을 무시하고 반국가적, 반국민적 행태를 계속 벌이면
네.